아따, 집 크네. 몇 명이서 raid 하고 있노? 자, 어디로 들어갔노? 입구 어디야? 왜 또 조용하지? 내 발소리 듣고 안 하나?
어디로 들어갔노? 일로 들어갔구나.
몇 명일까? 한 명? 두 명? 바로 앞이다. 아니, 이쪽 벽 아닌데?
두 명, 두 명 이상. 어디로 들어갔니? 응? 일로 들어갔구나. 아이고, 로켓을 쏴버리네. 두 명 이상. 네가 로켓을 쏜다면 나도 로켓을 쏘마. 아이씨.
다른 클랜이네. 아, 갑자기 애들, 이 녀석들 raid 안 하는 거 보니까 한 명 째고 있네. 둘 다 째고 있거나. <clears throat> 어차피 지금 저 말고 카운터 팀원들이 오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도 시간이 쫓기거든요. 나이스. 얘네 위층으로 올라가는가 봐. AK다. 자, 너희는 계속 raid 해라. 나는 일단 무장 좀 하고. 오, 갑옷 나이스. 필요한 거다. 자, 아, 위층으로 확실히 올라갔구나. 못 올라오게 저 딱 막아놨네. 얘가 도구함이었네. 고속 로켓 날려버려야겠다. 새끼를 다 죽여보자지.
45,000개.
오씨, 근데 이거 왜 이제 봤지? 아니다, 아니다, 싸우지 말자. 괜히 개죽음 하지 말고, 이거라도 들고 튀죠. 오호호호호. 빨리, 빨리 도망가자. 괜히 저 두 명 있는데, 얘 계속 raid 하네. 그래, 너희는 raid 해라. 난 45,000개만.
45,000개라도 여기 세이브 해놔야지.
자, 물속에 던져놨으니까 저거는 못 찾을 거거든요.
자, 45,000개 세이브 했고, 나중에 먹기로 하고 여기 싸우죠. 이거 없애고 로켓 날리자.
빼꼼해라, 빼꼼해라. 뭐야?
겁나 잘 쏘네. 오, 카운터도 몰려온다. 뭔가 헬리 타고 오는 폼이 개고수 같은데?
님들끼리 싸우세요. 저 2대2잖아. 무장애가 와야겠다. 한 명이가?
자, 2대2로 싸워서 몇 명 살아남았니?
아이고.
얍삽한 놈, 씨. 에? 방금 또 청소하라고 로켓 소리 나는 거 보니까 방금 다른 카운터가 저처럼 로켓 맞고 죽었구나. 얘 위에서 대기 타고 있구나. 그러면 저 팀원 한 명은 죽었다는 거죠?
얘 있구나. 아이고, 씨. 유황광석 사라지기 전에 한 번 더 갱신해놓고.
아이템 땅바닥에 오래 두면은 자동으로 사라지거든요? 한 번 더 주웠다가 떨가.
아, 이거 내가 먼저 못 죽였노. 어이구. 또 로켓 쏠라고 대기하고 있는 거 봐라, 씨. 아이고, 아깝다, 이거는.
이요, raid 끝나버렸네. 굳이 핑계를 대자면은 샷발 딸린 것도 많지만은 지금 핑도 엄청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조금 <laughs>
노가다 해가지고 유황 45,000개 얻었네, 씨.
그래도 뭐 아무것도 못 얻는 것보다는 45,000개면은 C4 22개 분량이니까 이 또 만만치 않죠. 만만치 않은 거 아니고 엄청난 이득이지. 자, 이것도 구워주자.
이게 지금 도감이잖아. 그러면은 외부 도감만. 이 집도 내가 먹고 싶은데.
새로 집 짓기는 너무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귀찮고, 요거 외부도가 먹고 이 집 제가 하죠. 저도 디펜스란 걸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
저 큰 집을 내가 가진다니. 자, C4를 조금 조금씩 해주고.
제발 중간이어라. 나이스. 오케이, 도구함 여기에 숨겨놔야겠다.
자, 여기 벽 속에다가 딱 숨겨놓죠.
하루에 37만 개씩.
건물 유지비 장난 아니네. 와. 선생님, 구독은 하셨나요? 제발.
발자국 소리 들린다잉. 집주인 들어왔나? 이 새끼 지그 집도 아닌데 이제 우리 집인데 왜 네가 와서 설치고 있노?
집주인이 자기 집 탈환하러 왔구나. <laughs> 도구함은 벽 속에 숨겨놨지롱. 집 수리해놓자. 길 다 막아야지. 아, 이것도 문 열고 막 돌아다니네.
이 문이 열릴까? 이 문이 열릴까? 아이구야.
오, 뭘 그리 써놓? <laughs> 우, 문 닫아라! 우후, 죽을 뻔.
이거 완전 전쟁터 돼봤구만. 야, 아무것도 없는데.
아따, 원래 집주인은 다시 집 탈환하려고 raid하고 카운터 오고 나는 그거 수성하고 난리 났다 난리. 어우, 왜 이리 못 맞췄노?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
호호호호. 쩌쩌쩌쩌. <laughs> 도구함 숨겨놨으니까 못 찾지. 자, 이것도 집에 넣어놓고.
진짜 도감을 벽 속에 숨겨놔 보면은 이거 집 자체는 저 녀석들이 지은 거잖아요. 그래도 찾기 힘들 거라니까. 아, 이게
호호호호.
저 녀석 이제 포기했을 것 같은데? <laughs> 이 녀석도 포기했는가 봐. 와, 나 저거 어떻게 봤지? 대단한 놈이네.
자, 집주인 녀석들 함부로 못 다니게 길 다 막아놓자. 포기해라 이 녀석들아. 이 집은 이제 내가 접수했다잉. 아이고, 우여곡절 많았지만은
아무튼 이 집은 내 집이다. <laughs>
어허허, 저 집 지으려면 아마 재료가 충분하다 해도 몇 시간 걸릴 건데. 아, 거저 얻었네, 거저 얻었어. 이야하.